살아있네. 배관 방향 그대로 나오던다. 와. 이런 집이 상가형 주택이라고 이 건물이 또 오래됐어요.
오래됐어 이거.
월, 원래는 일 층 천장에 배관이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근데 지금 여기 내가 이렇게 봤는데 배관이 안 보여. 지금 이, 이, 이 가게도 보고 했는데 보이는 데가 아니에요. 지금 보이는 데가. 이거 마감 처리가, 마감 처리가 천장을 뜯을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으면은 밑에서 작업하면 되는데 뜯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니잖아요. 전부 다. 천장을 올, 올로 해놨어. 그냥 올로. 이, 이 다 깨버리면은 이거 다시, 다시 원상복구 시켜야 될 건데.
아니요, 아니요, 저기만 깨보면 되지. 아, 상관없어요. 저 이 전문이라고. 이거 깰 때 상관없어요. 제가 이거 이거 전문이라고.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 되면 깨면 되지.
집주인, 집주인이 봐야죠.
아, 이게는 그 개, 그 뭐야, 누구가 관리하는 사람이 없다고요.
당연히 다 이런 데는 없어요. 그, 집주인도 관리를 안 해. 이런 데는. 시-, 알지도 못하고 배관이 어디로 나오는지 알지도 못해.
아니, 왜, 왜냐, 왜냐하면 아, 아파트.
저게 정화조네.
네, 저기 정화조예요.
이게 하수구 맞나 가네. 맞네. 여기 지금 기름 봐, 기름. 와. 아니, 배관이 어디로 나가? 어, 저 기름 덩어리가 막 나오는 거예요.
아, 나오네, 나오네.
아, 얘가 맞네. 얘가 지금 이렇게 천장으로 해서 저 벽 어디로 해가지고 가-, 내려와가지고 이 바닥으로 내려온 거예요. 바닥으로. 그러니까 결국에는 시-, 아, 이쪽으로 나가네. 이제 시갈로 나갔네. 이쪽에 있네. 이렇게 나가네. 썩은 물이 장난 아닌데요? 어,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고?
약간 육 미터 된 거 아니에요?
엄청 들어가네. 사장님, 거기에 그 맨홀에 지금 막 쏟아지는지 한번 가보실래요?
네. 아니요, 조금씩 나와요. 아까처럼 그렇게. 아니, 근데 저도 지켜볼까요?
아니, 아니, 아니요. 지금 기름 덩어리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갔는데, 아, 지금 옆집으로 지금 하, 문 한번 열어보고 싶은데 나가는 길이 안 보이네. 응?
원래 이름 저 일 층하고는 배관이 다르다는 소리잖아요, 지금.
일 층하고는 다른데 일 층에서 맨, 어차피 맨홀에서 다 만나요. 그 맨홀에서 다 만난다고요.
아,
중요한 거는.
어. 어. 아, 아, 아.
옆집 할머니 옆집?
아, 혹시나 내가 이거 나가실 거예요?
아니, 화장실, 화장실은 괜찮아요?
문 안 찬대요.
괜찮아요?
이 집도 괜찮은데 이거 많을 거예요.
그래요? 가라, 가라, 씨. 야, 물이 안 내려가. 아니, 기름 꽉 찼네, 지금. 와, 기름 올라오는 거 봐. 기름 올라오는 거 보이죠? 저 덩어리 봐. 와. 꽉 찼네, 지금. 기름이. 와. 완전 굳었는데, 굳었어?
몇 년, 몇십 년 안 했겠지.
와.
내 저희와 이게 산지는 오 년 됐는데.
와. 오 년이요?
네.
와, 기름 봐. 완전 지대로 막혔나 보네. 와, 씨. 아니, 이렇게 길게 들어간다고요? 뭐가 이상한데? 뭐가 이상해요. 와, 씨. 위로 탄 것 같은데, 위로? 아, 진짜.
위로 탔다고요?
위로 탄 것 같아, 위로. 위로 입상관 있잖아요.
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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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좋다, 걸렸다, 지금. 어디 걸렸는데? 오, 빠졌다. 아니, 구조가 희한하네. 빠진다. 봐요. 오케이, 뚫렸다. 소리 봐. 우와. 뚫렸어, 뚫렸어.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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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거 봐보세요. 막 쏟아져, 막 쏟아져, 지금. 아. 기름이 얼마나 쏟아질까요?
이제는, 아니, 나오긴 나오는데, 이제, 생물은 안 나와요.
아, 계속 나오네. 이거 봐요. 지금 계속 나오자, 부서진 게. 아직 배관에 더 남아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맑은 물 나올 때까지 계속 해야 돼. 이 보셨죠? 이 머리카락하고 이 기름하고. 배관 모양 그대로 나오잖아. 계속 똑같이 내가 반복 세척을 해야 돼요. 이게 지금 계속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가 뜨거운 물로 썼단 말이에요. 차가운 물이 아니라. 그러니까 기름을 녹이니까 그나마 이 기름들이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으이씨. 와, 막 기름이. 우와. 식당길까지 공짜로 해주셔야지. 이 봐요, 와, 또 돌 어마. 으아씨. 와, 씨. 보이죠? 시멘트 덩어리처럼 딱딱하단 말이야, 이게. 계속 쌓인 거예요. 어머니들이 맛있는 거 많이 드셔서 그래요. <laughs> 이 눌러도 안 부서져요. 우리 뜨거운 물을 쏘니까 이게 부서지는 거지. 예. 머리카락 보세요, 뭉탱이. 어우. 으. 이제 전층 물을 좀 다 틀어놓으라 하세요. 이제 부셔진 것들이 이 사장님 집에 물을 계속 틀어놨거든. 그러니까 저렇게 흘러내려온 거거든요. <coughs>
아까 덩어리 또 한 번 더 나왔어요. 사진, 뭐 사진 찍어놨어요.
나오죠? 다른 업체들은 그냥 이렇게 뻥 뚫려가지고 물이 빠지면은 그냥 간단 말이야. 근데 정작 기름들은 위에 배관 위에 그대로 그냥 붙어 있어요. 그리고 또, 그리고 스프링은 이 기름을 못 뚫어요.
조만간 또, 또 그러겠지. 그대로 예.
딱딱하기 때문에 거기서만 맴돌아요. 지금 노즐을 내가 강력한 걸 써가지고
네.
아마 좀 많이 나올 건데. 에, 완전, 와, 엄청 나왔네요. 야, 기름 엄청 나왔습니다. 또 이제 맑은 물이 좀 나오네요. 또 보시면은 와, 머리카락하고 기름 덩어리하고 한 봉지 이빠입니다. 와, 씨. 배관 모양 그대로 나오네. 배관 모양 그대로. 와, 살아있네. 배관 모양 그대로 나왔습니다. 와, 어디 찌, 진정한 빨간색. 그 배관 모양 그대로 나온 거 보시죠? <laughs> 이제는 더 쓰셔야 돼요. 제가 보니까 지금 얘, 얘가 이제 막 아픈 것 같아요. 이제 시작이에요. 내가 보니까. 그래도 이런 거 보면 마음을 시원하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희가 이 맛에 한다고, 이 맛에. 야, 아까 뻥 소리 나면서 물 쫙 빠질 때 있잖아요. 저도 그런 소리 간만에 들었습니다. 그런 무슨 폭탄 떨어 터지는 소리. 이만큼 들어갔어요. 응? 생겨가지고. 이제 마음 놓고 편하게 쓰시면 돼요. 응? 저런 기름 덩어리들이 <laughs> 배관이 완전 새 배관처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네.